네, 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보겠습니다. 자, 우리기술이 오늘 단일가 거래 마지막 날입니다. 8.6% 올라서 끝났는데 내일 시세가 장 초반에 강하게 발생할 수 있는데 내일은 매도 한번 찍고 그리고 나서 재매수 관점 잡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단기간에 지금 조금 과열권에 들어왔어요. 우리기술뿐만이 아니라 이 내용 보시면 두산, 두산 에너빌리티 이런 종목군들이 일제히 다 동일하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테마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이 진짜 한 10배씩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진짜. 실제 2010년도에 그때 당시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두산 중공업이었거든요. 시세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고요. 그때 당시에 뭐 이명박 대통령 뭐 이럴 때인데 시세 진짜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 보성 파워텍 막 20배 30배씩 올라가고 막 그럴 때였거든요. 지금 분위기가 그때와 같다. 그건 알 수 없죠. 근데 이렇게 테마가 형성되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 이거보다 긍정적인 내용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상황이 좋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에 맞춰서 제가 어느 정도까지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 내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보시면 여기 첫 번째 딱 여니까 세보에비씨 딱 나오는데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를 하죠. 그렇죠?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다. 그리고 이렇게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하는 방법을 제가 꾸준하게 연구를 하셔야 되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건 지금까지 정말 100번, 1000번 강조를 해도 부족함이 없을 거예요. 자, 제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매매한 내용인데 삼양식품입니다. 삼양식품 이렇게 막 상한가 막 가고 막 난리를 쳤는데 오늘 샀습니다. 오늘죠. 오늘. 삼양식품 오늘. 그쵸? 오늘 샀어요. 오늘. 이런 식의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이게 아직 결과가 안 나왔죠. 뭐 내일 그냥 뭐 휙 떨어질 수도 있겠지. 그런 상황이 나오더라도 제가 삼양식품 관련해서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영상으로 꼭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계속해서 제가 매매한 내용을 공개하고 오픈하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주식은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먼저 반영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우리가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우리기술도 보면 어때요? 오늘 8.6% 올라갔는데 저는 계속해서 매매를 이어왔다. 그쵸? 근데 여기 산 게 아니라 여기 샀죠. 여기서. 이런 상황을 왜 여기서 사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는 제가 매도가 안 된 종목군들, 제가 매수하고 있는 종목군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매도한 원전 관련주로 인해서 상승한 종목 두산입니다. 두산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뭐가 만들어져요? 제가 또 여기서 눌림목 매수를 했고 매도, 매도 어때요? 15% 수익. 그쵸? 15% 수익. 자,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답이다. 뭐 그렇게 볼 수는 없죠. 근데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더 가는 건 우리가 실제 강한 종목군들을 보면 너무 잘 볼 수 있는 그런 광경이라는 거죠. 물론 올라가고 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지금 뭐 뉴스케일 파워에서 SMR 관련된 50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있겠지만은 이런 부분보다 우리가 진짜 중요하게 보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구나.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철저하게 따라가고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내용을 판단하고 파악하고 상황에 대해서 체크해야 되는 부분은 진짜 한 가지 내용밖에 없다. 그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올라가는 구간은 우리가 공략을 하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군들을 어떻게 판단을 하고 타점을 잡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같이 공부하는 공부방입니다. 여기 소통방인데 여기 보시면 한국 화장품 제조 시장가 매수 오늘이죠. 오늘 세보에미씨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다 오늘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국 화장품 제조, 자, 내용 보시면 한국 화장품 제조는 단일가 거래가 딱 여기에요. 여기 어저께 끝났거든요. 그래갖고 오늘 딱 시가에 확 떴어요. 이게 멈춰있던 시세가 한번 딱 나오고 한번 털어먹고 눌림목 주고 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 화장품 제조는 옛날부터 세력주였어요. 옛날부터, 그쵸? 옛날부터 세력주였기 때문에 이거 시세 한번 나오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구간을 내가 어느 정도 구간에 잡는지가 중요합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주기 때문에 제가 오늘 짧게 먹고 나왔다. 근데 완성돼 있는 매매 보잖아요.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그런 종목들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내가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근데 75%, 그렇죠? 이런 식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간다는 거죠. 이런 상황이 진짜 이해를 하고 판단을 하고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철저하게 반영을 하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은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타점에 대한 연구는 게을리하지 말자. 우리 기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기술의 내일 어느 정도 구간에 매도할 건지 실시간 타점을 같이 소통방에서 볼 수 있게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기술을 포함해서 지금 신고가 종목군들을 내가 판단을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던 내용인데 미래 가치는 가격이 뜨면서 발생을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쭉 빠지는 종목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기술 말고 뭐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그러면 주가 쭉 빠져요. 여기서 사야 돼요? 아니요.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제일 하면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예요. 자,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이 됐는지. 이걸 보시면 우리 기술을 제가 내일 매도를 한다는 이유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HLB 한번 볼게요. HLB 한번 보면 제가 여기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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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쪽 구간 보면은 1월 달에 31% 쭉 올려보면 18%, 13% 다 3월 달에 끝냈죠? 그리고 마지막에 5월 초에 4.5% 그리고 하한가 두 방 딱 맞고 3.8% 손절 딱 했습니다. 그렇죠? 이 구간에서. 근데 팔고 나니까 이렇게 쭉 가던데 전체 시세를 먹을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수익이 나는 구간에서 제가 확인을 하고 매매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저점 한번 잡아보겠다고 그런 행동 자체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파는 것보다 더 올라갔을 때 다시 매수 관점을 잡았다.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 기술을 보면 어떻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일 내가 매도를 하더라도 다시 조정 구간에, 그쵸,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거 어쩔 수 없고 다시 조정 구간에 매수할 수 있는 공부를 하자. 그러려면 주가에 대한 파악이 조금은 되어 있어야겠죠. 그 파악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어떤 내용 때문에 올라가요? 뭐 뉴스케일 파워 50조 규모 어쩌고 저쩌고 뭐 500조 시장이 열려요. 이런 거보다 더 중요한 게 주가가 어떤 원리에 의해서 올라가는지에 대한 파악이 중요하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같이 공부를 해 나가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같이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하잖아요. 그쵸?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하는 그 근거, 원리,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될까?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우리 기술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2주 안에 내가 넘어갈 수 있어요. 보유기간 넘어갈 수 있겠지. 근데 2주 안에 내가 최소한 수익 전환 시켜놓자. 그렇죠? 수익 전환 시켜놓기 위해선 어느 정도 가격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주식은요, 보유기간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되게 어려워집니다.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기술의 내일 실시간 타점, 그렇죠? 실시간 타점도 제가 함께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 기술, 자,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 그쵸? 이 두 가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